차량 판매와 차량 구매는 가중판! 더 많은 가성비 중고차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가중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티볼리아머 사륜 디젤 브이엑스입니다. 신차가 약 이천백구십만 원이었으나 약 천구십만 원 감가되어 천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제조사는 쌍용이며 연료로 디젤을 사용합니다. 배기량 천육백 씨씨에 백십오 마력, 삼십 점 육 토크 사륜구동 차량이고 공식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. 십팔 년식에 약 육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교환 부위 조수석 뒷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옵션으로는 크루즈 컨트롤, 후방 카메라, 하이패스 룸미러, 열선 시트 등 편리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 질 높은 운행이 되실 겁니다. 이 차량의 장점은 운전하기 좋은 넓은 시야 공간 확보가 가능하며 사이드미러도 커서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합니다. 또한 멋스러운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의 단점은 승차감이 하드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이라 실내 공간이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성능 점검 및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이라 계약 후 바로 운행하셔도 문제 없으십니다. 방문하시면 차량 시운전 및 필요로 하시면 리프트도 띄워드려 궁금하신 부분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. 중고차 구매자에게 더 나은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가중판이 되겠습니다. 궁금하신 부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더 많은 가성비 중고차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